어, 파기름을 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육수 대신 파기름을 냈습니다. 양배추 넣어야지. 양배추를 넣고, 그렇지. 떡을 넣어. 떡이 치즈 떡볶이와 밀가루 떡볶이, 쌀 떡볶이를 넣습니다.
아, 쌀이요?
다 쌀이야?
음.
밀가루 떡볶이는 안 넣었어?
밀가루는 없어.
음, 다 쌀이야? 아, 맛있겠다. 이거 완전 쫀득하잖아. 네. 그래갖고 맛있게 끓이면 돼요, 그냥. 아, 이거 중국 당면이네? 어, 중국 당면도 불고 가지고요. 넣으면 돼요. 아주 맛있겠습니다. 계란도 삶아놨고, 계란 네 개 삶아놨습니다. 아주, 야, 비주얼 좋죠, 여러분? 계란이랑, 요게, 어우, 치즈입니다. 치즈 떡볶이. 제가 이거 밀가루 떡볶이 섞인 거 아니야?
밀가루 떡볶이가 어디 있어?
요거, 어, 그래?
그것도 쌀떡볶이야.
어,
떡집에서 쌀떡볶이야지.
아니야. 밀가루 떡볶이야. 여러분, 비주얼 차이 보이시나요? 요게 돌돌 마른 한 장짜리 쌀떡볶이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완전 쫀득해요. 요거는 떡집에서 만든 떡볶이에요. 음, 여러분,
물 한 더 드셔보시.
얘가요, 한 다섯 배는 맛있습니다. 치즈가 있나? 치즈. 이 들어, 치즈요?
위에 치즈.
치즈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뜨거워.
아, 치즈 이거.
음, 여러분, 치즈 보이시나요? 와, 와, 진짜 여러분, 치즈가, 아우, 막, 어우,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와,
맛있어?
맛있냐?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죠?
네.
아유, 맛있어? 음, 여보, 진짜 맛있다.
Thank you.
와, 이거 떡볶이 좀 해도 되겠는데, 이거. 아유.
음, 괜찮다, 이건.
그럼
치즈가 쌀떡에 감싸네.
치즈 떡볶이는요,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이렇게 해서 크게 먹어도 맛있어.
중국 당면. 음, 이게 분모자라고 합니다. 분모자. 음, 얘랑 비슷해요. 쌀떡볶이가. 분모자. 완전 짠득합니다. 와,
떡볶이 모양 엄청 잘했다. 너무 맛있다.
어, 진짜 좋은 아이디어였어. 계란을 여러분 하나 먹어볼게요.
음.
음, 어, 음. 야, 여러분 진짜 웬만한 뭐 떡볶이 저리, 저리 가라네요, 이건 진짜. 아우, 이 쫀득하고 쫄깃함의 끝판왕이네 이거. 어우, 치즈냐? 먹어봐봐.
치즈 떡볶이 강추다.
음.
치즈 떡볶이 강추제.
원래 이걸로 하면 좀 쌀 냄새가 나는데 치즈가 치즈가 감싸주네요, 그 냄새를.
쌀 냄새가 나? 어, 괜찮았어? 음. 어, 맛있어요.